네, 공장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에 리플이 그래도 지금 반등이 좀 싹 나오고 있거든요. 특히 저는 고무적으로 보는 게 말씀드리고 있지만 거래량 진짜 정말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빨간색 거래량 아주 기분 좋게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오늘 살짝 눌러주는 분위기지만 다시 한번 슈팅을 나올 수 있는 얘기, 이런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특히 오늘은요, 다른 게 아니죠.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맞서고 있는 SEC 소송에 관련돼서요. 이더리움의 창시자입니다. 가장 큰 파괴력을 갖고 있는 비탈릭 부테린, 비탈릭 부테린의 진짜 속마음, 솔직한 심정이 오늘 또 공시를 통해서 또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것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면서 영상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요. 과연 top trader의 최고봉에 있는 비탈릭 부테린은 리플과의 SEC 소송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top trader는요, XRP가 SEC의 소송에 이기면요, 2025년도 3.81달러가 갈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내용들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공시를 통해서 전문가들이 지금 보고 있는 판단하는 가격이 3.81달러예요. 자, 그런데 또 다른 공시 사이트에 보면요, XRP 커뮤니티 반응은 어떻습니까? 승리할 가능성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지만, 누가? 법률가들은 승리를 할 것을 예상을 하지만 실제 XRP 커뮤니티의 대사도에는 합의를 선언, 합의. 즉 뭐냐? 3월 달에 최종 승소에 관련된 얘기 의견은 있지만 혹시나 패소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XRP 커뮤니티 대다수는 뭐를 원하냐? 그 전에 사전에 합의를 원한다는 또 중요한 내용들이 공시를 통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 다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 주제인 바로 비탈릭 부테린의 이야기. 흥미롭게도 리플과 XRP에 대한 지원은 실제적으로 보편적이지 않으며 이더리움의 비탈릭 부테린은 최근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자, XRP는 이미요, 중국이 통제한다, 뭐를, 이더리움을 하는 순간 이미 보호될, 내가 보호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갔다는 겁니다. 보호할 수 있는 이 범위를 넘어가 버렸다는 거예요. 즉 나는 더 이상 XRP에 관련돼서요, 보호를 할 생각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자, 이미 리플은요, XRP 리플 팀은요, 이미 지금 새로운 수준의 낯설음으로 이미 가라앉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들은 그들의 shitcoin, 완전히 쓰레기 같은 코인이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자체가 중국에 컨트롤 되고 있기 때문에 증권이라고 불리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보면 되게 역설적인 건데, 일단 자기네들 그 코인을 중국에 컨트롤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기분 나쁨을 얘기했습니다.
내가 보호하려고 했는데 이미 XRP는 내 보호를 떠났어 라고 얘기를 했지만 일단 이 근본적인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중국의 통제를 받기 때문에 이거는요, 더 이상 뭐 증권이라고 불려서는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기분은 나쁘지만 XRP 자체는 이미 이더나 비트가 증권이 아니기 때문에 리플도 역시 증권이 아니어야 한다는 조금은 역설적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즉 비탈릭 부테린의 의견은요, XRP는 뭐다? 증권이 아니다. 자, 결론을 내리자면 이 부분, 이 부분, 금융거래 파트너십, 대량 입양, 중앙은행의 CBDC 벤처, 이러한 내용들 미칠 유인이 가장 이러한 내용들이 해결이 된다고 하면 우리가 생각했던 리플에 대한 가격 상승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한 이런 여러 가지 사이트들이 있을 거예요. 그 사이트들은요, 많은 의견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있고요. 이것들을 누가 지금 다들 보고 있냐 말씀드렸지만 공시, 즉 기관들의 검증된 공시이기 때문에 이 공시 사이트를 통해서요, 여러분들도 역시 이들의 생각들, 즉 돈의 움직임을 판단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소송에서 이기면 3.81달러가 갈 거고요. 만약에 소송에 패소하면 얼마? 0.98달러를 전문가들은 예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기준점으로 삼아서 매매를 하시게 된다면 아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따라서 시장에서 계속해서 지금 검증된 공시, 여러분들과 그 공시된 사이트를 다 공유할 겁니다. 공유할 사이트 볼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2429-5330 제 상단의 전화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전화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지금 보고 있는 최신 공시 뉴스들, 이런 것들을 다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나는 XRP 관련된 것보다 뭐 도지가 좀 궁금하다. 그럼 도지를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도지에 관련된 전체적인 top trader를 보고 있는 이 리포트들이 다 나옵니다. 이런 것들을 참고해가지고요, 여러분들 매매에 사용하시면 여러분들도 코인의 전문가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공유하는 방법 상단에 2429-5330 숫자 1번 개인 전화번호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